약학 분야에서 한반도 건강 공동체 준비에 대해 말씀드릴 김재송입니다. 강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남북한 약사 인력 현황을 먼저 말씀드리고 무상치료제의 가장 핵심인 의약품 관리 체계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북한의 마약 실태에 대해 알아보고 마지막으로는 한반도 건강 공동체 협력 방안에 대해 제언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북한에도 약사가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북한에도 약사가 물론 있고요. 약사가 아니라 약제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먼저 북한의 약제사를 양성하는 약학대학은 약학대학이라는 이름으로는 고려약학대학 한 곳뿐이고 그 이외에는 의과대학 내에 약학부로 존재하고 평양 한 곳과 9개의 각 도마다 한 곳, 그래서 모두 11개의 대학에서 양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한은 이제 6년제로 학제가 모두 변경이 되었는데요. 북한은 5년 6개월이 양성기간입니다. 약제사 이외에도 보건 일꾼을 많이 양성하기 위해 만들어진 준약제사와 조제사라는 중등 보건 일꾼도 있습니다. 자격 취득 방식이 남북한이 좀 다릅니다. 남한은 국가가 주관하는 국가 면허 시험을 통과해서 면허증이 부과되지만 북한은 각 약학대학 내 교육위원회가 주관하는 졸업시험을 통과하면 약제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북한 무상치료제의 가장 핵심인 의약품 관리 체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현재 남한의 보건산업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의약품의 총 수출액이 84.3억 달러에 이를 정도로 보건산업 교역 현황 중 의약품의 비중이 제일 높고요. 이를 유지하기 위해서 국내 정부 R&D 예산 중 전체 예산의 8.7%가 보건의료에 집중되어 있는 등 남한에서는 국가가 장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뿐 아니라 기업별로도 R&D 투자 금액이 각각 1,000억이 넘습니다. 이처럼 남한의 의약품 산업은 투자를 통해 수출 증대를 이뤄가고 있습니다. 이런 수출 증대는 Good Manufacturing Practice, 즉 GMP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GMP는 의약품 제조 공정 및 품질 관리에 관한 기준으로 우수한 품질이 확보될 수 있도록 시설, 설비 등을 갖추기 위해 준수해야 할 기준이며 WHO 권고 가이드라인을 바탕으로 각국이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한은 선진 GMP 제도를 대거 채택해서 성장한 결과 2014년 5월 의약품 실사 상호협력기구, 즉 PIC/S에 가입하게 되었고요. 이는 남한에서 제조한 의약품이 국제적 기준에 따라 생산 관리함으로써 국제 수준의 품질이 확보됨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한국은 mRNA 백신의 위탁 생산을 도맡아 진행하는 등 백신 생산에서도 백신 허브 국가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현재의 정확한 상황은 알 수는 없지만 열악한 모습이 여러 곳에서 그동안 발견이 되었습니다. 2002년 남한에서 북한 방문 당시 생리식염수나 포도당 수액 등 기초 수액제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 전혀 없었고요. 대부분의 병원에서 비무균적으로 수액제를 제조해서 의료사고가 빈번했으며 병원에서 사용하는 수액제 약병은 계속 재활용해서 반복적으로 사용했고요. 수액병이 없기 때문에 의사들에게 할당제로 빈 맥주병을 구입해 오도록 해서 거기에 제조했기 때문에 잦은 감염도 발생했습니다. 또한 제약공장 수준이 2008년 국제기구가 실사를 한 결과 의약품 생산 과정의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였고요. 북한 생산 일꾼들은 최신 GMP 설비에 대해 무지해서 해외 제약공장 견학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2009년에는 북한에서 수집했던 북한산 의약품의 품질 검사를 남한에서 진행을 했거든요. 그런데 다수의 의약품에서 품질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당시 유일한 GMP 시설인 평스 제약 합병회사에서 생산한 코트리목사졸이 함량 부적합 판정을 받았고, 순천 제약공장에서 생산한 페니실린 G 포타슘이 질량 편차가 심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또 신의주 마이신 공장에서 생산한 스트렙토마이신 주사약이 무균 시험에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난 2022년 2월 뉴스 보도에 의하면 북한 각지 제약공장에서 개건 현대화를 위한 사업이 적극 추진되고 있다고 되어 있는데, 아직도 북한의 대부분의 제약공장들은 시설 낙후로 의약품 생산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평양 제약공장 내부 모습이고요. 비타민제나 칼슘제 등 경구제제를 생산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각 나라마다 운영 중인 GMP 제도를 북한도 도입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제약공장 GMP 인증 건수는 아까 말씀드린 평스제약공장이 2008년에 한 건밖에 없었는데 2019년에 2건, 2020년에 정성제약공장 등 10건 이상으로 급증했다는 보도도 나온 바 있습니다. 노동신문은 21년 12월 20일에 보도를 통해서 300여 개의 주사약과 알약, 교감약, 싸락약, 가루약 이런 등등의 제형 등의 GMP 인증을 받았다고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유통 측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무상치료제의 핵심인 의약품을 북한에서는 가장 위에 있는 보건성에서 계획하에 가장 아래 단계인 리진료소까지 하달하는 방식인 대안의 사업체계로 운영을 하였고요. 이 체계로 1990년대 초까지 제 기능을 발휘했지만 수입약 공급 중단되고 국내약 생산 중단되고 의약품이 이렇게 공급이 좀 악화되자 유통 시스템이 마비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약공장 이외에도 도시, 군 지역의 의약품 관리소와 지방병원 등 모든 기관에서 자체적으로 의약품을 생산하도록 했고, 그것은 주로 이런 저희가 말하는 양약이 아니라 고려약으로 충당하도록 이렇게 정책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북한의 유통 측면을 2002년 7일 경제관리 개선 조치와 2009년 화폐개혁을 중심으로 세 시기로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기는 1990년부터 2002년까지 자생적 의약품 시장 발생기입니다. 경제난이 악화되자 의약품 공급 체계가 붕괴되었고, 치료를 하기 위해서 주민들이 자생적인 시장인 장마당을 통해서 의약품을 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배급이 중단된 의약품 관리소나 제약공장의 간부, 보건일꾼, 노동자들이 의료체제나 공장의 유지, 그리고 먹고 살기 위해서 병원과 제약공장의 의약품을 시장으로 빼돌리기 시작을 했고요. 그 의약품이 시장에 유통되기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2000년 초반에는 비공식적인 의약품 유통 경로인 상점 매점과 개인 집에서 약을 파는 개인집 약장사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제2기는 2003년에서 2009년으로 시장과 개인 약국의 의약품 판매 혼재기입니다. 정부가 의약품의 시장 판매를 강력하게 통제하자 개인 약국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인 약국은 제약공장의 가맹점 형태로 운영이 되었는데요. 정품이기 때문에 주로 부유층이 이용을 했고, 일반 북한 주민은 계속해서 시장과 개인집 약장사를 이용했습니다. 그런데 유통되는 의약품의 출처가 불분명하고 불량 의약품이 많기 때문에 이로 인한 장파열, 의약품 오남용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교통의 요지와 제약공장 지역 중심으로 전국적인 도매지가 형성되어 의약품이 유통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남한의 재벌과 같은 화폐 자산가인 돈주라는 신흥 계급이 등장을 해서 제약공장의 개건 사업을 진행을 했고요. 고려약 위주로 생산을 했습니다. 제3기는 2010년에서 현재까지로 의약품 개인약국 판매 확립기입니다. 2기에 생긴 개인약국 판매가 활성화되어가지고 2012년 60개였던 개인약국이 구글 지도상에 2016년 88개까지 증가하였습니다. 이때 자산 100억 원대에 이르는 돈주가 합작 투자로 제약공장을 25개까지 신설했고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 계획 단계부터 의약품의 70에서 80%를 개인 유통업자 판매용으로 생산하고 수익성이 없는 국영 시스템으로는 거의 유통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기사에 실린 평양 내 약국 모습입니다. 소박한 모습이지만 남한의 약국과 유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용 측면입니다. 2012년 WHO 조사 자료에 의하면 북한의 1인당 연간 의약품 소비량이 2008년 WHO 권장 소비량인 1달러 미만일 것으로 추정하였고요. 북한 표준 진료 지침은 치료 권고사항이 매우 광범위하고 국제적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2013년부터 남한 요양병원은 의무적으로 의료기관 인증을 신청하도록 의료법에 명시되어서 남한의 요양병원은 점차 표준화를 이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완화된 의료기관 인증 기준인 요양병원 인증 기준으로 점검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미충족 의약품 관리 항목이 다수 발견되었습니다. 의약품 보관, 처방 조제, 투약 모니터링 측면으로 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의약품 보관 측면에서는 유효기간이 기재되지 않은 의약품 labeling이 발견이 됐고 유효기간이 만료된 다수의 의약품이 발견됐습니다. 냉장고는 노후됐고 전기 공급이 불안정했기 때문에 백신의 안전한 보관 상태가 미확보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처방 조제 측면에서는 상기도 감염 환자에서 WHO에서 조사한 아시아 평균보다 높은 항생제를 처방하고 있었고요. 일반 감기에 항생제 처방을 한다든지 고혈압 진단명에 향정신성 의약품인 다이아제팜을 처방한다든지 또 여러 진단명에 클로르페니라민이나 캄포라 주사제 처방을 하는 등 부적절한 처방 사례가 다수 발견됐습니다. 또 스키조프레니아 진단명에 클로로프로마진이 아닌 클로로페니라민을 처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약사가 처방 중재를 시행하지 않아 그대로 약이 나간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처방 중재를 시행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투약 및 모니터링 측면에서는 약제사가 시간적 여유가 있었음에도 환자에게 복약 지도를 실시하지 않았고 용량 용법을 지시하는 표시 기재가 부족한 labeling이 관찰됐으며 모든 약국에서 유효기간이 경과된 의약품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정기적인 유효기간을 점검을 해서 의약품을 폐기하는 절차가 없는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다음은 북한의 마약 관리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90년대 말에 의약품이 부족해지자 양귀비를 가정에서 재배해서 만병통치약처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07년 호텔 선물 상점에서 다이아제팜이 기념품처럼 판매되는 상황이 목격된 바 있고, 그 필로폰을 북한에서는 빙두라고 부르거든요. 이 빙두를 북한 주민들에게는 마약보다는 치료제로 인식되는 경향이 있고요. 탈북자들도 마약 복용으로 위장병을 해결을 했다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또 2013년 처형된 장성택 판결문에도 그가 마약을 사용했다라고 폭로할 만큼 간부들 사이에서도 마약이 일반화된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겠고, 최근에는 청소년 대학생이 잠 쫓는 약으로 유행을 하고 있어서 모르는 사이에 심한 중독으로 사망한 사례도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북한 주민에게 만연되어 있는 마약 사태를 관리하고자 2003년 북한의 마약관리법이 도입됐습니다. 그런데 남한과 달리 슈도에페드린과 같은 마약 및 각성제 생산 원료 물질도 마약류로 지정이 되어 있지만 향정신성 의약품의 지정약품의 개수가 북한은 88개, 남한은 200여 개로 차이가 납니다. 다음은 정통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통편은 북한에서 만병통치약으로서 모든 주민의 필수품이고요. 진통제 대신 흔히 구할 수 있으므로 정통편을 모든 통증 조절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의료인들도 일반 상비약으로 사용하도록 정통편 사용을 권장하고 있고, 중국에서 아스피린 수입이 불가능해지고 장마당 시장이 활성화되었기 때문에 정통편을 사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정통편의 아편 성분이 장 운동을 저하시켜주기 때문에 지사 효과가 있어서 대장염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해서 모든 주민들이 대장염에 정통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탈북 약제사를 포함해서 북한 주민 대부분이 정통편에 마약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반도 건강공동체의 협력 방안에 대해 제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은 1990년 이후 의약품 공급 부족으로 인해 공급의 양적 측면에만 초점을 맞추고 의약품의 우수한 품질 확보라는 질적 측면과 의약품을 올바르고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필요한 약사의 약제 서비스는 배제되었습니다. 그래서 남북 간 의사소통 및 교류가 원활해진다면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의약품 공급 방법, GMP를 통한 의약품 생산의 질적 확보 절차, 의약품의 안전한 관리 방법, 또 처방 중재나 복약 상담 등 약제 서비스 등을 남한에서 지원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약 재배, 또 자가치료가 만연되어 있고 비공식적인 유통 경로인 장마당으로 의약품을 구입하는 등 의약품 이용에 대한 북한 주민 의식의 개선이 시급하기 때문에 남북한 약사가 힘을 합쳐 체계적인 의약품 관리 체계를 마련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스트 팬데믹 시대의 남북한 협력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북한의 의약품 관리 체계는 제조, 유통, 이용, 마약류 관리 측면에서 모두 부족한 상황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한은 PICS 가입으로 세계적으로 신뢰받는 우수한 GMP 기준을 운영 중이며 코로나 백신 위탁 생산의 허브 국가로 백신을 비롯한 바이오 의약품의 생산 능력을 세계적으로 입증받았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남한의 제조 능력을 가지고 남북한 힘을 합쳐 WHO 필수 의약품 공급자 역할을 할 수 있는 WHO PQ 인증 자격을 획득하여 함께 의약품 생산 사업을 도모하는 방안을 제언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의약품의 유통, 이용, 마약류 관리에 있어서도 남한이 이미 체계적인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는 여러 기준이나 서비스, 마약류 통합관리 시스템을 이용해서 북한을 지원하고 또 남북한이 서로 협력한다면 북한에도 의약품 관리 체계가 보다 용이하게 정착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얼마 전 오두산 통일전망대를 다녀왔고 거기서 실향민이 적어놓은 이 글귀들을 보고 눈시울을 붉힌 적이 있습니다. 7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리운 고향을 생각하며 살아오신 실향민들이 안타까워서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그날이 오게 하려면 보건의료인인 나는 지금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읽은 과학은 어떻게 세상을 구했는가 라는 책에서 COVID-19을 물리치기 위해서 mRNA 백신을 만들어내기까지 수십 년에 걸쳐 수많은 연구자들이 포기하지 않고 무수한 실패를 반복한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에 얻어낸 값진 결과물이 우리가 접종한 그 백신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연구자들처럼 우리도 지금까지 통일을 향해 무수한 실패를 반복하고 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언젠가는 그 헌신적인 노력이 결실을 맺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언젠가 갑자기 다가올 수 있는 그 미래를 위해 우리 모두 함께 미리 준비해서 혼란스럽지 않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 보건 의료인부터 기초를 단단히 다져 놓아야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